이렇게 우리 저 강화에 이렇게 임시 개장을 해가지고 특산물이고 여러 가지 그 강화의 순무, 뭐 새우, 또 나름대로 밴댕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저 명칭이 풍물시장인가? 아, 임시 풍물시장 강화에 이렇게 왔습니다. 형님하고 세 분이 와가지고 우리가 그 밴댕이 이렇게 해가지고 막걸리를 한 잔 먹으려고 합니다. 내가 호빵이 아빠입니다. 호빵이 아빠고 또 이렇게 이제 이렇게 저 인연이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사장님? 요 밴댕이 사진 좀 찍을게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저 사모님이 사장님이 이렇게 깔끔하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저 막걸리를 한번 먹어보면은 저도 강화 사람인데 우리 또 인천에서 저 오셔가지고 손님이 이제 오셨으니까 여기를 우리 저 형님 많이 좀 이용을 해 주시고요. 예, 또 내가 홍보를 좀 많이 하겠습니다, 이제. 예, 너무 이렇게, 이렇게 지금 내가 지금, 예, 요섭이네라고 이렇게 해네요. 예, 그래서 정말 아침에 이렇게, 일요일 날 이렇게 저 왔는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너무 저 우리 국민들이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좀
며칠간 해요? 요 한 5개월 걸려요.
아, 예, 예.
예. 저 시장이 전부 리모델링 하니라 한 5개월 정도 걸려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 강화 장날이 2일, 7일인데 또 이제 오늘은 이제 그 9일이죠, 오늘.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임시 개장을 했는데, 현수막을 좀 보시고, 요 길상면이나 다른 데도 이렇게 임시 개장을 한다고 현수막이 붙어 있었어요. 이게 여러분들께서 많이 좀 오셔가지고, 여 강화에 많이 조금 어렵고 그러시는데, 뭐 이렇게 가끔 오셔가지고 이렇게 홍보해 주면 서로가 좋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자, 우리가 좀 막걸리, 우선 막걸리를 좀 하나 좀 줘보십시오.
인삼이요, 쌀이요?
뭘 좋아요?
인삼이요, 인삼.
아, 인삼. 얼른 와요, 천사장. 우리가 이렇게 우리 천사장 이렇게 마스크를 다 쓰고 와서 이렇게 우리가 한 잔 먹으려고 합니다. 자, 한 잔씩 따라봐요, 여기. 야, 이게 밴댕이가 나오기 전에 이렇게 내가 지금 이렇게 지금 우리 형님하고 이렇게 저 동생 대신 사장님이 이렇게 오셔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한번 올려봅니다.
이게 서비스예요, 이거?
아, 우리 그 사모님께서 이렇게 그 밴댕이 뜨는 이런 것을 제가 또 우리 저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어이구, 대단하시네.
아, 말씀도 하시고 좀 해보세요, 설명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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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한다 그러고.
네, 이렇게 밴댕이는요, 저 잡아갖고 떡 닦아갖고요.
예,
옆에 잘라가지고 이렇게 포를 떠서 이것은 무침감이고 이건 횟감이고 그래요.
예. 아, 근데 밴댕이 철이 언제서 언제부터입니까?
밴댕이는 사시사철 나와요.
아, 사시사철 나오는데,
네, 전라도 것도 나오고 충청도 것도 나오고 통영 것도 나오고 강화에서도 나오고 인천에서도 나오고 다 나와요.
아, 예, 예, 예. 아, 예. 그러시구나.
이쪽이 안 나오면은 저쪽도 나오고 다 생물이에요.
이렇게 쭉 보니까 이 세상으로도 깔끔한 이렇게, 예, 하고 계시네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무침이 푸짐하게 나왔습니다. 이게. 야, 한 번씩 그 젓갈로 형님이랑 이렇게 한번 사장님들 떠보세요. 야, 맛이 어떤가 지금 내가 맛자랑이 나온 것 같으네요. 이게 정말이. 예, 한번 맛을 보고 평가를 한번 해주세요. 어때요?
이 집 참기름이 그 향이 무지하게 좋네. 아유.
와, 이거 이렇게 이제 서비스도 해주시고 너무 너무 고맙습니다. 이렇게. 맛있어?
부드럽고 맛있네.
아, 그래요? 그러면 나도 한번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야, 이게
아니, 진짜 맛있네.
거짓말을 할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입맛이 좀 까다로운데 아침에 또 우리가 뭐 밥을 많이 먹고 왔는데도 이렇게 맛있다라니까. 아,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달짝지근해?
부드러워, 부드러워. 우리 사모님이 부드럽게 해주셨네.
자, 형님, 다 먹었습니다. 이렇게 너무 이렇게 맛있게 먹고 빈 접시가 됐습니다. 형님 계산하세요. 형님 계산하세요. 예, 너무너무 사장님 잘 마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막걸리를 서비스로 해줬는데 이걸 내가 갖고 갈게요. 갖고 가면 안 됩니까? 아이고, 너무 고맙습니다. 자, 가시죠. 어허, 의자바가 넘어져 버렸네요, 지금. 호빵이 아빠가 또 의자값을 물고 가야 될 형편이네, 이거. 나는 술을 안 먹었는데 또 여기서 술 먹은 척 해버리면 큰일 나는데. 여기 있습니다. 예. 아이고, 아이고. 너무 좋아가지고.
남들이 보면 또 알코올 중독된 줄 아니까 안 돼.
다음 주에는 내가 또 한 번 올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내일인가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예, 예.
이쪽에 강화에 이렇게 이제 좀 홍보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 국민들이 장사가 정말 안 돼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쪽에 강화에 이렇게 임시 개장을 했는데 너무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제가 지금 촬영을 잠깐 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